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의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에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이 여기고 크게 기이 여기니 천사가 가로되 왜 기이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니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저희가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저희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저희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니라. 또 내가 본 바 여자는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격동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혼돈과 불의가 넘쳐나고 진리가 왜곡되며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억압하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때로 낙담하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요한계시록 십칠 장의 말씀은 이러한 혼돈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정한 소망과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제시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가운데 하나가 와서 나에게 말하였다. 이리 오너라. 맑은 물 위에 앉아있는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땅의 왕들이 그 음녀와 더불어 음행을 저질렀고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음녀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천사가 나를 영 안에서 광야로 이끌고 가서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 위에 앉아 있었다. 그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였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었다. 그 여자는 자주색 옷과 붉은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단장하였다. 그는 손에 금잔을 들고 있었는데 그 잔은 그 음행에 역겨운 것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의 이마에는 이름이 하나 기록되어 있었는데 그것은 비밀 큰 바빌론 땅의 음녀들과 역겨운 것들의 어미였다. 나는 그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하여 있는 것을 보았다. 자, 큰 음녀 바벨론은 누구이며 무엇을 상징합니까? 요한계시록의 환상 속 큰 음녀는 많은 물 위에 앉아 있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이 많은 물은 백성들과 무리들과 민족들과 언어들을 의미합니다. 큰 음녀가 특정 국가나 민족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대한 세력을 상징함을 보여줍니다. 곧 인류 역사를 통틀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인간을 탐욕과 불의로 이끄는 모든 세속 권력, 물질주의 그리고 쾌락주의의 총체적인 상징입니다.
이 음녀는 붉은빛 짐승 위에 앉아 있습니다. 붉은 짐승은 사탄적이고 폭력적인 지배 세력을 의미하며 음녀가 그 위에 앉아 있다는 건 곧 세상의 권력이 음녀의 유혹과 조종에 휘둘려 불의를 행하고 있음을 폭로합니다. 금과 보석과 진주로 화려하게 단장하고 금잔을 들고 있는 모습은 세상의 부와 명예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유혹적인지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 금잔은 음행에 역겨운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그 속에는 영혼을 병들게 하고 심지어 죽음에 이르게 하는 독소가 가득하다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이 음녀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하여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불의한 권력이 자신의 탐욕과 유지를 위해 얼마나 많은 의로운 자들을 박해하고 희생시켰는지를 뼈아프게 증언합니다. 오늘날에도 어떻습니까? 특정 세력의 이익을 위해 약자들이 착취당하고 진실을 말하는 자들이 억압받으며 공의를 외치는 목소리가 탄압받는 현실은 큰 음녀 바벨론의 그림자가 여전히 우리 사회를 뒤덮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거대 자본의 무자비한 이윤 추구, 특정 정치 세력의 독선적인 행보, 그리고 심지어 종교 공동체 내부의 기득권 세력이 보여주는 탐욕과 권력 남용은 이 음녀의 음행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고 심지어는 약자들의 희생 위에 자신들의 성을 쌓아 올립니다. 그러나 희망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다. 왜 놀라느냐? 내가 너에게 그 여자와 그 여자를 태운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말해주겠다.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지만 또다시 바닥 없는 구렁에서 올라와서 멸망으로 들어갈 것이다. 땅에 사는 사람들로서 창세 이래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 짐승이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는데 또 나타날 것을 보고 놀랄 것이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여기에서 그 뜻을 헤아려 보아라. 일곱 머리는 그 여자가 앉아있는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다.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지금 있으며 다른 하나는 아직 오지 않았으나 오면 잠시 동안 머물러 있을 것이다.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는 그 짐승은 여덟째 왕이며 일곱 왕 가운데 하나이고 멸망으로 들어갈 것이다. 내가 본 열 뿔은 열 왕이다. 그들은 아직 왕권을 받지 못했지만 짐승과 더불어 한 시간 동안만 왕권을 받아 다스릴 것이다.
이들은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자기들의 힘과 권세를 짐승에게 내줄 것이다. 그들은 어린 양과 싸울 것이나 어린 양이 그들을 이길 것이다. 어린 양은 만주의 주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이다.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사람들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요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요 신실한 사람들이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비밀을 발견합니다. 아무리 강력해 보이는 세속 권력일지라도 그들은 결국 멸망으로 들어갈 한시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일곱 머리와 열 뿔로 상징되는 역사 속 모든 폭압적인 제국과 권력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일 겁니다. 그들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한 시간 동안만 유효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의 핵심은 바로 어린 양의 승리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과 싸울 것이나 어린 양이 그들을 이길 것이다. 어린 양은 만주의 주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세상의 모든 권세와 세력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싸울지라도 궁극적인 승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선포합니다. 당신은 만주의 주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아무리 강력한 권력도 당신의 발 아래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 양과 함께 승리할 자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요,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요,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그 음녀 바벨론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지 않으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그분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물질의 유혹, 권력의 달콤함, 명예의 그림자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그분의 공의를 위해 살아가는 이들이야말로 참된 승리의 동참자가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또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다. 내가 본 그 물들, 곧 음녀가 앉아있는 물들은 백성들과 무리들과 민족들과 언어들이다. 내가 본 그 열뿔과 짐승은 그 음녀를 미워하여 그를 발가벗기고 헐벗게 할 것이며 그의 살을 먹고 그를 불로 태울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계획을 이루시려고 그들의 마음에 생각을 넣어주시어 그들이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자기들의 왕권을 짐승에게 내주게 하셨다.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도시이다.
놀랍게도 음녀를 태웠던 열뿔, 즉 세상의 권력들이 결국 음녀를 미워하여 파멸시킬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탐욕과 불의로 맺어진 동맹은 결코 영원할 수 없으며 결국에는 서로를 파괴하게 된다는 세상의 아이러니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의 마음속에 당신의 계획을 이루는 역설적인 섭리를 넣어주심으로써 그들의 어리석음과 탐욕이 결국 자신들을 멸망으로 이끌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큰 음녀 바벨론이 상징하는 세상의 유혹과 불의를 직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유혹의 뿌리가 얼마나 깊고 파괴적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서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불의한 권력에 침묵하지 않고 약자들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공의를 외쳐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도 세상의 물질적 풍요와 쾌락에 취해 영적으로 무감각해지진 않았는지 끊임없이 성찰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진정한 분별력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모든 현상과 사건을 평가하고 무엇이 진정으로 영원한 가치를 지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겉으로 화려해 보이는 세상의 성공과 부가 영혼을 파멸로 이끌 수 있음을 기억하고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궁극적 승리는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큰 음녀 바벨론은 반드시 멸망할 것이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만왕의 왕으로 영원히 통치하실 겁니다. 이 믿음 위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을 기억하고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용기와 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큰 음녀 바벨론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만의 진리만을 좇아 공의를 실천하는 신실한 주의 백성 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